발차기 어려우시죠? 일단 발차기 할 때 발목 유연해야 되고요. 발가락 끝도 유연해야 됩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아! 어우, 어우, 뼈 소리 났어요. 자, 볼까요? 아! 자, 연기입니다. 자, 아프지 않아요? 아프지 않아요. 이렇게 발끝이 유연해야 돼요. 그래야지 물을 멀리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실게요. 자, 물이 멀리 가는 거 한번 보실게요. 발목 스냅이 좋잖아요? 그러면은 물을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. 물을 멀리 보내죠. 발목 스냅이 안 좋으면은 이렇게 가요. 물이 안 나가요. 물이 이게 위로, 위로 가죠. 이렇게 되면 발차기가 안 나가요. 그래서 발차기 연습할 때 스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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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냅. 물을 멀리 보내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제가 실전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? 발목 스냅이 좋으면은 물살을 뒤로 밀어내기 때문에 잘 나갈 수밖에 없어요. 자, 볼게요.